만약 지금까지 남성 활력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이 믿어왔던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 하나가 빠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그 해답이 약병 속이나 차갑고 삭막한 병원 진료실, 혹은 비싸고 부담스러운 시술에 있는 게 아니라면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해답이 여러분의 몸 한가운데 평생 단 한 번도 의식해보지 않았거나 존재하는 줄도 몰랐던 아주 작은 지점에 숨어 있었다면 어떨까요? 그 해결책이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이 발견해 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많은 남성분들이 겪고 있는 말 못할 고민을 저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오후만 되면 뚝 떨어지는 체력에 야속하게 흘러가는 세월을 탓하기도 합니다. 이십 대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아침의 활력과 자신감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죠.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순간에 예전처럼 몸이 빠르고 확실하게 반응하지 않아 당황하기도 합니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나도 이제 늙었나 봐. 어쩔 수 없지 뭐. 애써 덤덤한 척 넘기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답답함이 남아있지 않나요? 걱정은 점점 커지고 남로서의 자신감과 건강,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의문이 꼬리를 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고장 난 것이 아니며 여러분의 전성기가 끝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것은 바로 숨겨진 긴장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쇠퇴가 아니라 해결할 수 있는 기계적인 문제입니다. 핵심 문제, 나이가 아니라 막힘이 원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굳어버린 근육, 막힌 혈액순환, 그리고 수십 년간 쌓여온 스트레스가 남성 신체의 한 지점, 바로 별표 별표, 회음부, 별표 별표라는 곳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유일한 이유는 아무도 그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내 몸의 이 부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설명해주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놀라울 정도로 거의 마법과도 같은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은 치유되기를 원하고 다시 최상의 상태로 기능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숨겨진 활력통제센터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드리려 합니다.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 일 분, 딱 육십 초의 자극만으로 어떻게 여러분의 에너지를 근본부터 다시 깨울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잠재력을 깨우는 것에 조금이라도 호기심이 생긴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숫자 별표 별표 일 초 별표 별표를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자신의 건강을 주도적으로 되찾고 평범함에 안주하지 않으려 하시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효과가 있는 실질적인 남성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여러분이 남성의 몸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상식을 뒤흔들 것입니다. 왜 회음부인가? 숨겨진 조작 패널. 아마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알겠는데 왜 하필 회음부입니까? 그 부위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남성분들은 활력이 떨어졌다고 느낄 때 보통 테스토스테론 수치나 심장 건강 혹은 식단을 점검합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고민하죠. 하지만 정작 회음부를 들여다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의 눈에는 그저 고환과 항문 사이에 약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별 볼 일 없는 작은 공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쉽게 무시하고 지나칠 수 있는 곳이죠. 하지만 해부학적으로 보면 이곳은 남성 하체 에너지 시스템의 핵심 허브입니다. 이곳을 우리 몸의 주요 고속도로가 교차하는 숨겨진 조작 패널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혈관, 중요한 신경들, 그리고 골반저근이 이 좁은 교차로에 촘촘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곳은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생식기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고 뇌로 가는 감각 신호를 전달하며 기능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근육 반응을 지시합니다. 이 부위가 부드럽고 유연하게 열려 있으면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신호는 빠르게 전달되고 혈액은 자유롭게 흐르죠. 하지만 이곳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기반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현대 라이프 스타일의 함정. 문제는 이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회음부는 서서히 딱딱해집니다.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현대의 생활 방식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사무실 의자에, 차 안에, 소파에 앉아서 보내는 수많은 시간들. 여기에 부족한 운동량, 무의식적으로 골반 근육을 꽉 쥐게 만드는 높은 스트레스, 그리고 나쁜 자세까지 더해집니다. 이 모든 요인이 이 작은 부위에 보이지 않는 긴장의 층을 겹겹이 쌓아 올립니다. 마치 흙이 쌓여 단단한 바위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눈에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너무 늦을 때까지 경고 신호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기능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게 아닙니다. 이 중요한 교차로가 서서히 꽉 막힌 도로처럼 변해왔던 것입니다. 조직이 딱딱하게 굳으면 가장 필요한 순간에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지 못합니다. 신경신호는 느린 인터넷 연결처럼 지연됩니다. 골반저근은 영구적인 경련 상태에 잠겨 있어 긴장을 유지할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 듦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별표 별표, 순환 정체, 별표 별표라는 기계적인 문제입니다. 해결책과 과학적 근거. 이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이 특정 부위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르게 회복됩니다. 신경과 혈관이 매우 밀집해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자극에도 엄청난 반응을 보입니다. 단 일 분의 올바른 마사지만으로도 따뜻한 온기가 돌고 맥박이 느껴지며 막혀있던 경로가 다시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이 방법을 시도한 남성들이 며칠 만에 몸이 가벼워졌다, 따뜻해졌다, 달라졌다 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억지로 몸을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에너지가 다시 흐를 수 있도록 길을 막고 있던 장애물을 치워주는 것입니다. 물론 의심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죠? 고작 일 분 동안 작은 부위를 문지르는 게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런 의심은 당연합니다. 우리는 큰 문제에는 크고 비싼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전해 내려오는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차갑고 명확한 현대과학이 입증한 사실입니다. 의료계에서도 드디어 남성 건강의 사각지대였던 회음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살펴볼까요? 별표 국제발기부전 연구저널, International Journal of Impotence Research, 별표에 실린 획기적인 연구는 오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남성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한창 때인 젊은이들이 아니라 실제 노화의 영향을 겪고 있는 중년 남성들이었죠. 그들은 하루에 딱 일 분씩 육 주 동안 간단한 회음부 자극 루틴을 수행했습니다. 결과는 명백했습니다. 참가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상당한 기능 향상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 아닙니까? 약도, 수술도, 부작용도 없이 오직 자신의 손만으로 이뤄낸 결과입니다. 별표 성의학 저널, Journal of Sexual Medicine, 별표의 또 다른 연구는 더 나아가 혈류량을 측정했습니다. 회음부 주변의 골반저근을 자극하면 혈류량이 최대 별표 별표 사십이 퍼센트 별표 별표까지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가장 필요한 부위로 가는 혈류량이 사십이 퍼센트나 늘어난 겁니다. 이는 일부 약물과 맞먹는 효과지만 백 퍼센트 자연적인 방법입니다. 연구진은 회음부가 혈관 교차로이기 때문에 단 몇 초의 압력만으로도 미세혈관이 확장되어 신선한 산소가 포함된 혈액이 시스템 전체로 뿜어져 나간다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신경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야 합니다. 감각과 반응 속도를 조절하는 별표 별표 음부신경, pudendal nerve, 별표 별표 이 바로 이곳을 통과합니다. 주변 조직이 뻣뻣하면 이 신경은 목이 졸린 상태가 됩니다. 마치 밟고 있는 호스처럼 흐름이 멈추는 것이죠.
마사지는 이 신경을 풀어주어 우리 몸의 전기 배선 접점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능이 회복되기 전에 감각이 먼저 되살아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위치 찾기. 그렇다면 이 지점은 어떻게 찾을까요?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다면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매우 직관적입니다. 회음부는 고환과 항문 사이, 뼈가 만져지지 않는 부드러운 공간입니다. 해부학적으로는 두 언덕 사이의 작은 계곡처럼 느껴집니다. 이곳을 찾는 것이 내 몸과 다시 연결되는 첫걸음입니다. 편안한 상태에서 시도해보세요. 따뜻한 샤워 후 근육이 이완되고 혈관이 자연스럽게 확장되었을 때가 좋습니다. 의자에 한쪽 발을 올리고 서거나 무릎을 세우고 편안하게 누워도 됩니다. 핵심은 완전히 긴장을 푸는 것입니다. 몸에 힘을 주면 근육이 딱딱해져서 지점을 찾기 어렵습니다. 검지나 중지를 사용하여 고환 뿌리 부분에서 항문 쪽으로 천천히 따라가 보세요. 살짝 오목하게 들어가고 부드러운 지점을 발견하실 겁니다. 그곳을 부드럽게 눌렀을 때 뚜렷한 민감함이나 뻐근한 통증 혹은 골반의 다른 곳으로 퍼지는 묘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긴장을 찾아냈다는 뜻이니까요. 제대로 찾았다는 뜻입니다. 만약 너무 예민해서 놀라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은 수년 동안의 침묵이 드디어 깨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민감함은 여러분의 몸이 드디어 나를 봐주는구나 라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일 분 테크닉, 단계별 가이드. 위치를 찾았다면 이제 테크닉으로 넘어갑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일 분 마사지를 목표로 하며 강도보다는 꾸준함이 훨씬 중요합니다. 손을 따뜻하게 하고 시작하세요. 차가운 손은 근육을 수축시키고 긴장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과 반대죠. 마사지는 간단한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 부드러운 압박, 젠틀 컴프레션, 손가락 지문 부분으로 그 지점을 정확히 오 초간 지그시 누르고 이 초간 뗍니다. 이 리듬으로 약 십 회 반복하세요. 으깨듯이 세게 누르는 게 아닙니다. 더러운 스폰지를 짜내서 깨끗한 물을 다시 흡수할 수 있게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너무 세게 누른 겁니다. 기분 좋은 뻐근함이나 깊은 이완감이 느껴져야지 아파서는 안 됩니다. 이 단계, 원형 마사지, circular massage, 가벼운 압력을 유지한 채 손가락으로 동전 크기만 한 작은 원을 그리세요.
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 반시계 방향으로 오 번 돌립니다. 이 동작은 혈류를 제한하는 근막, 결합 조직, 과뻣뻣함을 풀어줍니다. 골반 전체로 따뜻한 기운이 퍼지는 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것은 순환이 깨어나는 신호입니다. 삼 단계 호흡 연결, The Breath Connection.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비결입니다. 누를 때 깊게 들이마시고 뗄 때 완전히 내쉬세요. 호흡과 손길을 연결하면 신경계에 이제 긴장을 풀어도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몸을 투쟁 도피 모드에서 휴식 회복 모드로 전환하는 것이죠. 속도나 힘이 아니라 리듬이 중요합니다. 하루 두 번, 아침에 시스템을 깨우고 혈액을 돌리기 위해 한 번, 밤에 하루의 스트레스를 씻어내기 위해 한 번 하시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회복의 타임라인. 회복 과정에 대해 현실적인 기대를 가질 수 있도록 타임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이 치유되는 데는 리듬이 있습니다. 일 주차, 각성 단계입니다. 찌릿함이나 온기, 혹은 그 부위에 대한 새로운 감각이 느껴질 겁니다. 걸을 때 몸이 좀 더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수년 동안 닫혀있던 모세혈관으로 혈액이 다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이 주차, 아침에 신호가 돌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 즉 모닝 텐트가 돌아왔다고 보고합니다. 수년간 없었거나 불규칙했던 분들도 말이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는 동안 신경이 제대로 작동하고 테스토스테론 주기가 더 원활하게 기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삼 주차, 사 주차, 기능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의식하지 않아도 원할 때 몸이 반응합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골반이 묵직하거나 무겁게 느껴지던 증상이 사라지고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육 주차, 팔 주차, 이것이 새로운 표준, new normal이 됩니다. 기초 에너지가 높아지고 자신감이 안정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인내심을 가지세요. 목표는 속도가 아니라 영원한 변화입니다. 우리는 남은 인생을 위한 기초를 다지고 있는 겁니다. 효과 극대화하기, 습관 더하기. 결과를 극대화하려면 마사지 위에 몇 가지 건강한 습관을 더해야 합니다. 마사지가 씨앗을 심는 거라면 이 습관들은 물과 햇빛을 주는 것입니다. 일. 케겔 운동. 밖에서는 마사지를 하고 안에서는 케겔 운동으로 골반저근을 강화하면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늘어난 혈류를 지탱할 구조적인 힘을 만들어줍니다. 이. 깊은 복식 호흡. 우리 대부분은 가슴으로 얕게 숨을 쉬는데 이는 골반의 산소를 굶주리게 합니다.
횡격막을 이용한 깊은 숨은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회음부까지 밀어넣어 조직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삼. 수분 섭취. 혈액은 대부분 물입니다. 탈수 상태라면 혈액은 끈적하고 느려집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세요. 사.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이건 필수입니다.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이 분씩 걸으세요. 회음부에 가해지는 물리적인 압박을 풀어주세요. 스스로 에너지 센터를 짓누르는 행동을 멈추세요. 오. 식단. 시금치, 비트, 다크 초콜릿처럼 질산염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마사지와 조화를 이루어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해줍니다. 안전 수칙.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안전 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통증은 성장의 신호가 아닙니다. 날카롭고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너무 세게 눌렀거나 신경을 잘못 건드린 겁니다. 회음부는 회복력이 좋지만 섬세한 부위이기도 합니다. 감염이나 피부질환이 있거나 전립선염으로 통증이 심한 상태라면 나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치질이 있거나 최근 골반 부위 수술을 받았다면 의사와 먼저 상의하세요. 우리는 치유를 원하지 부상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 부위를 존중하며 조심스럽게 다뤄주세요. 결론, 삼십 일 챌린지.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습니다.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는 건 여러분에 대해 아주 중요한 사실을 말해줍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호기심만 있는 게 아니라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나이를 핑계로 최선이 아닌 상태에 머무르는 것을 거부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기적의 알약을 기다리는 대신 내 활력을 되찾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이 일 분 루틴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체 역학이고 생리학입니다. 여러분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의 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도전을 제안합니다. 딱 삼십 일만 시도해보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딱 한 달입니다. 여러분의 몸에 삼십 일 동안 꾸준한 관심을 기울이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이 도전을 받아들이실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저도 삼십 일 도전을 시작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하는 약속으로 삼으세요. 여러분이 주도권을 잡았다는 신호로 삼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이 지식을 깨닫고 놀라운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제발 여러분도 몸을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시작하세요. 꾸준히 하세요. 그리고 에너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